안녕하세요. 여러분이 더 좋은 대학에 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고군분투하는 더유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독학기숙학원의 철저한 학습관리는 어떠한지에 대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독학기숙학원은 이름 그대로 독학이기 때문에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환경이 잘 조성되어 있는 것이 바로 독학기숙학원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철저한 관리가 가장 중요하겠죠. 즉 일 대일 맞춤 관리로 철저하게 개별 맞춤형 관리가 이루어집니다. 오랜 경력의 전문 강사진들이 학생 개인별 맞춤 공부법을 코칭합니다. 학생 개인별 연간 및 월별 그리고 일별 학습계획 설정 그리고 계획 성취도, 학습 시간 관리 등 개별 맞춤으로 체크하기에 계획을 달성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는 곳이 바로 독학기숙학원입니다. 물론 수험생마다 각자 성취도가 다르기에 학습 계획은 각자 성취도에 맞게 방향을 수정해 가며 진행합니다. 뿐만 아니라 개인 수험생에게 잘 맞는 학습 교재 및 인강을 추천해 줍니다. 네, 또한 특별히 부족한 영역을 보충하기 위해 특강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혼자서도 잘 해내는 수험생은, 그리고 독학에 더 최적화되어 있는 수험생은 독학기숙학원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겠죠. 또한 독학기숙학원도 기숙학원이기에 공부뿐만 아니라 생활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. 어느 곳이 생활관리에 있어서도 믿을 수 있는 곳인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학생이나 부모님은 짧은 기간에 학원을 선택하기에 놓치기 쉬운 부분이 많습니다. 그러나 어느 독학 기숙학원이 나와 잘 맞는지는 잘 모르겠다고요? 네, 그럼 더유니 쌤에게 바로 전화주세요. 더유니는 재수기숙학원뿐만 아니라 서울 시내 재수종합반 및 단과학원 등 다양한 유형의 대입 전문학원에서 오랜 기간 강의를 해왔습니다. 누구보다 학원에 관련된 모든 사항을 꿰뚫고 있는 더윤입니다. 상담 전화는 부, 무료이니 부담 가지지 마시고 마음 편히 전화 주시면 됩니다. 수험생 여러분에게 잘 맞는 곳으로 더윤이가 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수험생 및 학부모 여러분, 더윤이는 앞으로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